자, 우리 디모데전서 1장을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고 은혜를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2장에 대해서는 1절부터 15절까지 잠깐 살펴볼 텐데, 성도들에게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말한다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말씀이다, 하나는 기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에 기반한 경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가 기본이 되지 않으면 그 다음 것들은 안 된다. 말씀과 기도가 기본이 돼야 그 다음 것들, 그 다음 것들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오늘 함께 나눌 것은 기도가 뭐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기도를 한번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해라 라고 시작합니다. 기도의 다른 여러 가지 표현들이에요. 기도의 다른 표현들. 간구, 간절히 구한다, 우리말로 말한다고 그랬죠. 좀 다른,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기도는 대부분 제 경험상으로 볼 때는 모든 사람보다는 목사 입장에서는 교인을 위해서 먼저 하고, 그리고 목사가 맡고 있는 여러 내가 소속되어 있는 어떤 단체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리고 시간이 되면 가족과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족과 나는 마지막이고, 사실은 교인이 제일 먼저고, 그리고 연관되는 것들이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가족과 나는 다 뒤로 가 있는 걸 보는데, 이게 실제 목회 보면 그게 뭔 말인지 알게 될 건데, 여기 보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다 누구를 위해서? 어떤 연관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고 선교지를 위해서 하긴 하는데, 그것도 나름대로 연결선상을 가지고 기도하지, 그렇지 않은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나와 뭔가 이렇게 직간적으로 연결된 부분을 가지고 하는데, 여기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쉽지 않은데 대단한 겁니다. 이건 좀 다른, 좀 광의적으로 말하면 모든 지구촌 사람이 다 내 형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우리는 지금 와서 자꾸 이제 자기 나라만 중요해, 우리 동네만 중요해. 난 지금도 좀 적응이 안 되는 게 뭐냐면, 각 지자체마다 각자 살림을 해요. 근데 옛날에는 그냥 다 나라 거였는데 지자체가 생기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남의 동네 것은 내 것이 아니야. 남의 동네 것을 가져와야 되는 거라. 이제 어떻게 가져오냐면 사와야 되는 거라. 예를 들어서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이 아산에는 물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어디서 사와요?
대청호에, 충청북, 충북 대천에서 대청호에서 사다 먹는 거라. 옛날 나라 거니까 뭐 그에 따라 일정한 비용을 내긴 하지만 그렇게 사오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같은 대한민국 사람인데 왠지 외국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이렇게 이런 부분도 있어서 뭔 말인지는 알긴 알겠는데 굉장히 이해가 좀 안 되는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되는. 그렇게 상당히 지방자치제가 돼서 벌써 민선 8기가 돼가지고 4년씩만 해도 4, 8에 32, 32년이 간 건데 대단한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민선 지방자치에 대한 적응이 좀 잘 안 되는 거예요. 중앙정부는 뭐고 지방정부는 또 뭘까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기도할 때마다 자꾸 나와 연관된 부분들을 얘기할 때 여기서 뭐라고 말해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 우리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하여간 나와 연관이 있든 없든 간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대단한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냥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뭐 해라? 간절히 기도하라. 간구하라. 그리고 기도하라. 간구는 정말 특별한 어떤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걸 말하고, 기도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걸 말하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나와요. 뭐가 나와요? 도구가 나와. 도구. 도구는 빌고 구할 건데 남을 위해서 간구하는 중보 기도를 일컬어서 도구라고 해요. 우리 아산에는 세 가지, 세 동네 온천이 있어요. 저 동쪽에 여러분이 아시는 아산 온천이 있고, 원양 시내에 원양 온천이 있고, 저쪽 서쪽에 도고 온천이 있어요. 도고 그러면 우리 아산 시민들은 좀 익숙하게 아는 이름인데 그 도고가 아니고 여기 도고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중보 기도를 가리켜서 도고라고 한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아는 특별한 누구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간구해라. 아니, 하나는 간구하고, 두 번째는 기도하고, 세 번째는 도구해라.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 뭐 하래요? 감사하래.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잘 못 느끼셨겠지만 여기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에 있어요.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아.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근데 멀리 떨어진 저 구라파, 유럽에서 터진 전쟁이지만 우리한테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크게 있어요, 지금. 크게 있어요. 여러 가지로 크게 있습니다. 절대로 전 세계가 다 우리와 연결되어 있지. 뭐 저 사람들 따로, 아, 저 멀리 있으니까 우리하고 상관없을 거야. 아니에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다 상관이 있어요. 심지어 뭐 우리 그런 말 있어요. 옛날부터. 미국에 감기 걸리면 우리는 뭐 걸린다고? 독감 걸린다고. 그렇게 영향이 돼 있어요. 다 연결이 안 돼 있는 데가 없어요. 우리만 살 수 없어요. 모두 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로 밥 먹고 살기 때문에 전 세계랑 얼마나 긴밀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욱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구하고 또 그 사람들이 있으므로 뭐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살아야 한다는 거야. 이게 우리가 성도로서 해야 될 마땅한 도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볼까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아까 얘기했듯이 임금들이랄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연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좀 없지요. 그냥 나랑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하지, 나와 뭐 상관이 없는 전혀 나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뭐 간구하거나 도구하거나 뭐 기도하거나 감사하거나 이런 거 잘 안 한다는 거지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요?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 아쉬운 게 하나가 뭐냐면, 나라가 좀 어려울 때 우리는 막, 누구 잘못됐어, 대통령 잘못됐어, 국회의원 잘못됐어, 뭐 누구 잘못됐어, 막 욕은 많이 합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러면 안 된다. 그들을 위해서 뭐 해야 된다? 기도해줘야 된다. 기도해줘야 된다는 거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그렇게 하면 누구한테 유익이 와요? 기도하는 우리에게 유익이 와요. 내가 경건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어. 단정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어. 고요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어. 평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어. 누가 도와줘야 돼요? 정치인이 정치를 잘해야 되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줘서 그들이 정치를 잘하면 내가 신앙생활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근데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해줘가지고 그들이 정치를 잘 못하면 내 신앙생활도 차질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성경은 가만히 보면 누군가를 위해서 뭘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가만히 보면 다 누구를 위한 거예요? 사실은 나를 위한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 왜 남한테만 하라고 그러세요? 왜 나만 손해보라고 그러세요? 왜 나한테만 희생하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아니야. 그 잘 몰라서 그래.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한 건데? 그 나를 위한 건데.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구하고 감사하되 특별히 임금과 높은 지위인 사람들을 위해서 해줘라. 그게 내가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어때요? 선한 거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다 진리를 알아서, 진리를 알면 어디에 이르요? 구원에 이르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세요. 뭐 진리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지. 예수님을 발견했으면 좋겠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볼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그분이 곧 우리에게 특별계시로 등장하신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뭘로 주셨어요? 대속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기약에 이르러 주신 증거가 되었습니다. 기약이라고 하는 구약은 뭐예요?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예언의 책이잖아요. 그 예언의 책이 때가 되니 이루어져서 우리에게 증거로 나타나시게 되었다는 거지요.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뭐예요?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했어요. 다른 사도들은 유태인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도들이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본인의 사명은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데 있다. 왜냐하면 히브리인이긴 하지만 자란 데가 이방 지역이기 때문에 히브리 말로 잘하지만 헬라 말로 잘해서 이방 지역, 그 당시 헬라 문화권인데 이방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데 가장 최적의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뭐해라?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나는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서 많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특별히 자유 대한민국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도 많이 해요. 참 정말 존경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이 해야 되는데? 분노와 다툼이 없이 해야 되는데, 우리 현재 이 나라는 정말 내가 살아오면서 이렇게까지 6.25 때는 난 없었으니까 6.25 때는 그래서 더 그랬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지금처럼 이렇게 좌우로 대립해서 극명한 다툼을 벌이고 있는 때가 없었을 것 같은데 정말 안타까워요. 근데 그들이 모두가 다 뭐라 그래요? 애국자라 그래. 자기들이 진짜 애국자라 그래. 근데 서로를 향해서 뭘 가지고 있어요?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서로를 향해서 뭘 가지고 있어요? 다툼을 언제든 다투고 있어요. 계속해서 안 된다. 그래서 경찰이 막 중간에 차벽을 세워서 막아야만 이 난리가 안 나지. 만약 경찰이 개입하지 않으면 막 큰일 날 상황이 막 될 때까지 그렇게 사람들이 막 아주 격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뭐 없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뭘 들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다.
그런데 이 애국자라고 하는 사람은 뭘 들어요? 어떤 데는 무기를 들어요. 막 화염병을 들고 막 무기를 들고 가요. 근데 뭘 들어? 싸우는 무기를 들으라는 거예요? 뭘 들으라는 거예요? 그런 거 말고 뭘 들어? 거룩한 손을 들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다 라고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우리 권면해요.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여자들을 말합니다. 어떻게 하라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라. 요즘 여자들이 옷을 단정하게 입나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단정하게 입으래요. 그리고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사치하지 말라. 사치하지 말라. 어떻게 하라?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그럴 만한 돈이 있으면 뭐 해라? 그 돈 가지고 좋은 일 해라. 지금 뭐 정치인들 뭐 영부인 뭐 어떻게 해서 뭐 옷이 얼마짜리 뭐 그 누가 입고만 나오면 다 완판이 된다 그러고 뭐 그런 것들이 어때요? 싸지 않다잖아요. 오래전 80년대에 어떤 대통령은 뭐 입으면 양복 한 벌이 1,000만 원씩. 80년대에 1,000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요. 지금도 큰 돈인데 그런 게 뭐가 중요해요. 그런 돈이 있으면 어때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선한 일이 될까를 찾아서 그 돈 가지고 선행을 해야지. 뭐냐고요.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뭐다? 마땅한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뭐 하지 말라? 옷 입는데 사치하지 말라. 그리고 그 돈 가지고 뭐 해라? 선행을 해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마땅한 행동이 된다. 그리고 요란하게 입지 말고 좀 단정하게 좀 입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응? 요란하게. 그러면 볼까요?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어떻게 해라? 조용히 배우라. 지금 이 시대에 이렇게 말하면 지금 어떤 시대인지 말하겠지만 하여튼 조용히 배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여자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 여자가 남자를 막 주관하는 것, 뭐 하지 않았대요? 하나님께서 허락한 일이 없다.
알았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셨대. 뭐하래? 그러니까 단지 조용하래요. 조용하랍니다. 근데 한국교회는 미안하지만 한국교회 대부분이 어때요? 여자 성도들이잖아. 한국교회가 이만큼 온데도 사실은 여자 성도들의 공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 성도들의 목소리가 어때요? 엄청 크죠. 지금 여자 목사님도 나오고 여자 장로님도 나오고 뭐 여자 뭐 오만 지도자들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여성 상위 시대라고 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이 디모데전서 2장을 놓고 보면 그 말이 좀 곤란할 수 있다. 이게 잘못 얘기하면 <laughs> 난리 나겠지만 여기 본문에서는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들어오면 막 뭐 성적으로 뭐 얘기했습니다. 뭐 또 따질 수 있어. 그래서 나는 그냥 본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조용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왜 그럴까? 왜 이렇게 말했을까? 이제 여기서 결론적인 말을 합니다. 왜 너에게는 가르칠 권한을 주지 않았다? 너는 조용히 배워라. 좀 조용히 해라. 왜 그랬을까? 어떤 사람에게 이게 해당될까? 이는 it is because, 왜냐하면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다. 먼저 선배 앞에 후배는 어떻게 해라? 조용히 해라. 아담이 먼저 선배니까 첫째 이유가 선배 앞에 후배는 좀 조용히 해라. 근데 제가 요새 목사 후배들 보잖아요. 제가 한 목회를 한 지 40년이 넘으니까 보면 선배님 하고 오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선배님 하고 부르는 사람이 없어. 그냥 목사님 같이 그냥 맘 먹으려고 그래. 그리고 목사들은 또 이렇게 나이 들어온 사람들 많아. 그래서 선배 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누구든 다 똑같이 뭐 다 같이 목사인데 뭐. 그리고 자기가 조금 더 뭐 큰 교회를 심호한다. 뭐 그러면 막 이때는 더 배는 게 없어. 얼마나 이게 참 질서가 무너졌는지 몰라요. 목사님도 그렇게 하니 성도들이 늘 얼마나 더 하겠어. 항상 누구를 존귀 여기라? 선배를 존귀 여기라 라고 하는 겁니다. 선배. 두 번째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누가 먼저 속았어요? 여자가 먼저 속았어요. 물론 아담도 속았지 나중에는. 근데 여자가 먼저 속았다는 거죠. 여자가 먼저 속았기 때문에 먼저 속은 사람이 큰 책임이기 때문에 먼저 속은 자, 다시 말해서 죄인은 뭐 어때라? 조용히 해라 그 말입니다. 어? 우리가 언제 뭔가 내가 후배다 라고 생각하면 좀 조용히 하고, 내가 뭔가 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좀 조용히 해라 그 말입니다. 뭐 여기서 남자 여자를 따지지 않더라도 좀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뭐하라? 첫째, 정숙해라. 그리고 어디에 거하라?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라. 그러면 못 받는 여자들도 구원을 얻는다. 미안하지만 이 당시에는 뭐 여자들이 숫자에도 들어가지도 못하고 뭐 얼마나 막 천대 맞았어요. 우리나라도 사실은 뭐 얼마 남존여비 그래가지고 얼마나 여자들이 고생했어요. 그런 문화들이 있었는데 아니다. 너희들이 정말로 늘 정숙하게 지내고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으로 지내면 너희도 역시 똑같이 구원의 반열에 들어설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기 위해서 항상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구하고 뭐하고 감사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온전한 구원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